변해도 오류, 소리 나도 오류, 옆에서 기침해도 오류, 연구원이 커피 마시고 한숨만 쉬어도 오류. 예민하기로는 고양이와 이케아 가구 사이에 있는 존재. 그래서 연구소는 지금 양자 큐비트를 위해 늘 극저온, 빈공, 무진동, 무소음을 만들어줘야 합니다. 거의 왕대접이죠. 큐비트님, 반갑습니다. 오늘도 상태 유지 잘 부탁드립니다. 7부. 양자 컴퓨터의 진짜 미래. 하지만 이 예민보스 양자도 세계의 모든 과학자들이 미친 듯이 발전시키고 있어요. 구글, IBM, 마이크로소프트는 물론이고 중국, 일본, 유럽까지 다 달려들고 있습니다. 왜냐? 양자 컴퓨터는 결국 인류의 필수 기술이 될 것이기 때문이죠. 10년, 20년 뒤에는 너네 0하고 1만 썼어? 헐, 옛날 컴퓨터네. 이런 말 나올지도 몰라요. 그때 여러분은 말할 수 있습니다. 나는 2025년에 양자 시절부터 듣고 있었지. 무럭무럭 자라는 거 다 봤음. 자, 오늘의 핵심 정리 갑니다. 양자 컴퓨터, 여러 상태를 동시에 계산해서 일반 컴퓨터가 10년 걸리는 걸 몇 분 안에 해버리는 미래형 괴물 컴퓨터. 오늘 방송으로 여러분은 양자 뭔데? 라는 질문을 단 10초 만에 설명하는 능력, 그리고 모임에서 지적 허세력 플러스 10 증가, 이 두 가지는 확실히 얻어갔다고 자부합니다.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. 이상 양자 컴퓨터란 무엇인가 였습니다. 다음 방송에서 또 만나요.
세상에 길은 많기도 많지.